포스트 코로나와 디지털 대전환의 시대, 과학기술 강국 대한민국이 그 선두에 서 있습니다. 끊임없는 연구개발 열정으로 길을 만들어 온 사람들, 포기하지 않는 도전 정신으로 쉼없이 내일을 개척해온 사람들, 바로 그 중심에 대한민국 과학기술인들이 있습니다. 과학기술 유공자의 한결같은 수고와 헌신, 그 자랑스러운 공로에 힘입어 세계는 지금 대전환 시대를 슬기롭게 대처하고 있는 대한민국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눈부신 성장에 기여해온 과학기술 유공자, 그 자랑스러운 이름을 소개합니다. 국제표, 한국의 기상학과 기상예보의 기반을 마련한 기상학자, 중앙관상대장으로서 기상대의 현대화에 기여하고 한국에 맞는 태풍진로 예상법을 창안하여 국제적 명성을 얻었습니다. 윤능민, 수소와 금속 이용 유기합성 분야를 선도한 화학자, 금속 수소 화물에 의한 유기화합물의 선택 환원반응 연구 분야를 개척했습니다. 임덕상, 대수기하학 분야의 변형이론을 독자적으로 발전시킨 수학자, 유항군위에 정의된 모듈의 분류 이론을 만들어 세계 수학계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전종휘, 우리나라 전염병 치료와 연구의 기틀을 다진 선구자, 국내 급성 전염병 치료와 퇴치 사업, 예방의학을 위한 국민 계몽에 헌신했습니다. 한문희, 한국 생명공학의 기반을 구축한 선구자, 항결핵 항생제 원료의 국산화와 이성화당 생산공정의 개발에 기여했습니다. 노승탁, 열공학 분야 기술 개발을 선도한 기계공학자, 세계적 수준의 연구로 에너지 변환과 냉동공학의 학문적, 산업적 발전을 주도했습니다. 안병성, 전자식 사설교환기 개발로 한국 전자통신기술을 선도한 엔지니어, 한국 최초의 미니컴퓨터인 세종 1호 개발 등으로 우리나라 1가구 1전화 시대에 기여했습니다.
김명자, 대한민국 환경정책을 선도한 여성과학자. 환경 사전오염 예방의 정책 기조를 확립하고 과학기술의 사회적 역할 강화에 기여했습니다. 김용관, 일제강점기 과학조선 건설의 비전을 제시한 과학활동가. 발명학회 설립과 최초의 대중적 종합과학지 과학조선 창간으로 국내 과학활동을 전개했습니다. 미래 국가 경쟁력의 핵심이 될 과학기술, 그리고 대한민국의 위상과 명예를 높여온 과학기술 유공자. 우리가 누려야 할 오늘과 다음 세대가 살아갈 미래를 위해 대한민국 과학기술인이 더 존중받는 세상을 열어가겠습니다. 대한민국 과학기술 유공자.